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보랄 이유식 메이커는 2인치 1기능으로 편리함이 뛰어나고 찜기 성능이 좋습니다. 다만 세척이 좀 불편할 수 있어요. 기능적 가성비가 우수하니 참고하세요. 4위입니다. 필립스아벤트 온도센서 보틀워머는 빠르고 간편하게 모유를 데울 수 있어 육아의 필수템입니다. 안전한 온도 유지와 쉬운 사용법으로 모든 엄마들에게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휴대용 보틀워머는 간편하고 가성비 뛰어난 제품입니다. 온도 조절이 잘 되어 아기에게 적절한 온도를 유지하며 디자인도 깔끔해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사용이 간편해 만족스럽고 꼭 추천하고 싶어요. 2위입니다. 마베비 버전2 휴대용 젖병 보틀 워머는 가벼운 무게와 6단계 온도 조절 기능으로 외출 시 아기의 분유 온도를 쉽게 유지해줍니다. 충전 후 약 5시간 사용 가능해 편리하며 다양한 젖병과 호환되어 육아에 큰 도움을 주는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보아르 아가맘마 보틀워머는 분유와 모유를 안전하게 데우고 살균하는 유용한 제품입니다. 자동 온도 조절 기능과 2개 젖병 수용이 가능해 육아의 필수템으로 추천합니다.